인천 송도와 남양주 마석을 잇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B노선이 예비 타당성 조사에 통과했습니다. 2014년 타당성 조사에서요, 떨어지고 5년 만에 일어난 일인데요. 정부가 3기 신도시 남양주 왕숙지구를 발표할 때 GTX B노선은요, 시기의 문제였지 예비 타당성 통과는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로 이 좋은 교통수단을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오면 좋겠네요. 그리고 송도 주민들, 남양주 왕숙 주변 인근 주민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보이는 뒷배경은 검단 신도시 모습을 찍어봤어요. 와우, 검단 푸르지오 완판 현수막이 걸려있네요. 끝이 보이지 않을 것만 같았던 물건들이 다 계약이 됐네요. GTX B노선의 빠른 착공을 바라고요. 불편했던 교통망의 완성이 기대됩니다. 이제는 김포도시철도 개통, 3기 신도시 광역교통망 계획 발표, 신도시 인근의 교통망 그림이 구체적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인지 검단 신도시 입주 예정자들의 기대감도 매우 큰 상황 같아요. 3기 신도시 지정으로 정말 마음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동안의 검단 신도시를 돌이켜보면 2018년 검단 신도시 최초 분양을 호반건설이 멋지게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거기에 금호, 유승이 뒤를 따랐죠. 그런데 하지만 해가 바뀌고 봄이 오면서 서울 집값을 잡기 위해서 3기 신도시 지정이 되고요. 검단 신도시는 검은 먹구름이 가려졌습니다. 주변에 아파트만 짓겠다는 발표만 있고 선교통망 확충 후 입주라는 슬로건만 걸었지 아직까지 어떤 발표도 없는 상황입니다. 조만간 발표 예정이지만 현재 주변 시장의 분위기는 매매 시장은 흐림, 전월세 시장은 맑음, 매매 시장은 전반적인 거래량이 안 받쳐주는 상황이며 주변 전월세 시장은 물량이 매우 부족한 상황입니다. 임대 시장에 있는 분들의 방향이 앞으로의 매매 시장에 많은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검단 신도시 호반 전매 제한이 11월에 풀리게 되고요. 네이버 부동산에서 매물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미분양도 이제 모두 소진이 됐고요. 완판 행진에 가담했습니다. 이렇듯 시장의 움직임은 보이지 않게 실거주자 위주로 움직이고 있고요. 언론에서 보여지는 부정적인 이미지보다는 안정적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어제 맞았던 게 오늘 틀릴 수 있고요. 오늘 맞았던 게 내일 틀릴 수 있는 게 저희들의 인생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계속 변하고 있다는 거, 그 흐름과 관심은 버리지 마시고요. 꾸준한 관찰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정리해보면 미뤄지던 교통망 대책들이 조금씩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고요. 실수요자 위주로 시장은 움직이고 있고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빠르게 변화의 기운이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집을 사거나 부동산을 투자해야 할 이유보다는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많은 현재 상황입니다. 하지만 실수요자 입장에서 마음의 편견을 버리고요. 눈으로만 보지 않고 2, 3일 정도 시간을 투자해서 발로 뛰며 움직이며 현장을 확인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현재 송도 분위기는 뜨거워지고 있고 검단 신도시도 더 이상의 악재는 윤곽이 다 나온 듯한 분위기입니다. 검단 신도시에서 가장 시급한 원당 태리간 도로가 2022년 개통 예정이고요. 서울 접근성을 매우 높이는 도로입니다. 그리고 인천 지하철 1호선이 계양역에서 검단 신도시까지 연장이 되고 2024년 개통 예정입니다. 인천 2호선의 검단과 일산 연장, 이게 가능하면 GTX A 노선을 이용할 수 있고요. 서울 5호선의 검단과 김포 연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알파가 남아 있습니다. 그건 좀 더 시간이 필요하겠죠. 결론, GTX B노선 예타 통과, 검단 신도시 부동산의 분위기가 신압으로 달라지고 있다. 실수요자는 발로 움직여라. 다음 시간에는 김포와 검단 신도시의 연관성, 도시철도, 교통 호재들을 버무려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또 만납시다.
지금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왼쪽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오른쪽 영상은 제가 추천하는 동영상입니다. 꼭 봐주세요.